40년 가까운 직장 생활을 마치고 정년 퇴직을 맞이한 65세 김도현 가명 씨는 퇴직식이 끝난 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오래도록 앉아있던 의자의 빈자리를 떠올리며 묘한 허전함을 느꼈다. 회사와 집을 오가던 긴 세월 동안 은퇴 이후의 삶을 수없이 그려보았지만 막상 현실로 다가온 퇴직은 예상보다 훨씬 무겁게 다가왔다. 남은 생의 시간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 하는 철학적 고민과 더불어 가장 현실적이면서도 피할 수 없는 문제는 돈이었다. 정년이 가까워지면 누구나 입버릇처럼 이제 돈 걱정은 없겠지라고 위안하지만 막상 그 자리에 서면 정말 충분할까라는 질문이 마음을 파고든다. 평균 수명이 길어진 지금 65세는 인생의 후반전을 막 시작하는 나이와 다름없다. 김 씨의 손에는 40년 근속의 결실이라 할 퇴직금과 사내 복지 차원의 퇴직연금이 남았지만 앞으로 20년 어쩌면 30년을 버틸 수 있을지 알 수 없는 것이 현실이었다. 그가 몸담았던 제조업 대기업은 퇴직금으로 약 2억 5천만 원, 사내 퇴직연금으로 1억 원가량을 지급했다. 더해 국민연금 수령액은 월 120만 원 정도로 예상되었다. 합산하면 결코 적지 않은 돈 같지만 가족 구성과 생활 방식, 건강 변수까지 고려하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김 씨의 경우 아내와 단둘이 살지만 장성한 두 자녀의 결혼 자금 지원과 양가 부모의 간병 비용을 이미 수차례 부담했고 앞으로도 간헐적인 지원이 이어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더욱이 은퇴 직후의 소비는 젊을 때보다 줄어들 것이라 막연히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은퇴 초기일수록 여행이나 취미생활 등으로 지출이 일시적으로 늘어나는 경향이 크다. 의료비 또한 예측하기 어렵다. 고혈압 약 한 달치만 해도 수만 원이고 정기검진과 만성질환관리 비용을 합치면 연간 수백만 원이 필요하다. 비슷한 또 다른 사례로는 30년간 은행원으로 일한 뒤 퇴직한 63세 박선영 가명 씨가 있다. 박 씨는 남편과 함께 살며 자녀 둘은 모두 독립했지만 수도권 아파트 대출이 남아있어 퇴직금의 절반 이상을 대출 상환에 사용했다. 국민연금과 개인연금으로 매달 약 200만 원가량을 확보했지만 관리비와 공과금, 보험료만 합쳐도 70만 원을 훌쩍 넘고 식비와 교통비, 의료비까지 고려하면 넉넉히 잡아도 매월 250만 원 이상이 필요하다. 박 씨 부부는 은퇴 직후 해외여행을 계획했지만 결국 몇 차례의 짧은 국내 여행으로 바꾸었다. 생활비가 생각보다 빠르게 줄지 않는 현실을 체감한 뒤였다. 박 씨는 젊을 때는 연금이면 충분하리라 생각했지만 물가가 이렇게 오르면 어떤 대비도 완벽하지 않다는 걸 알았다고 말했다. 또 다른 예로 65세의 전직 교사 이정우 가명 씨는 젊은 시절부터 꾸준히 주택연금 가입과 재테크를 병행했다. 서울 외곽의 아파트를 주택연금으로 전환해 매달 150만 원을 받는 동시에 은퇴 전부터 투자해온 배당주와 개인연금에서 100만 원 정도를 확보했다.
총 월 250만 원가량의 고정 수입이 생긴 덕분에 생활은 안정적이다. 하지만 이 씨 역시 의료비의 불확실성을 가장 큰 변수로 꼽는다. 이미 무릎 관절 수술을 한 차례 받았고 추후 재수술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다. 그가 매달 따로 적립해두는 의료비 예비 자금은 50만 원에 달한다. 그의 말처럼 수입이 일정해도 건강이 흔들리면 모든 계산이 바뀐다. 이 세 사례가 보여주듯 퇴직 후 돈 걱정 없는 삶은 단순히 퇴직금의 크기나 연금 액수만으로 결정되지 않는다. 장기화된 노후, 예상치 못한 건강 문제, 물가 상승, 가족을 둘러싼 돌발 지출 등은 은퇴 후 재정의 균형을 끊임없이 흔든다. 과거에는 은퇴 후 1520년을 고려해 계획을 세우면 충분했지만 이제는 30년 가까운 긴 시간을 준비해야 한다. 국민연금과 사적연금, 퇴직연금 등 3층 연금 구조를 최대한 활용하고 주택연금이나 안정적인 배당 자산 등 장기 수입원을 확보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특히 소비 패턴을 현실적으로 점검하고 의료비를 별도로 대비하는 것이 핵심이다. 결국 40년 일한 뒤 퇴직한 65세가 진정 돈 걱정 없는 노후를 보내기 위해서는 단순히 큰 목돈을 모아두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퇴직 이후에도 지속 가능한 현금 흐름을 만드는 재무 설계, 건강관리를 통한 의료비 절감, 그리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응할 여유 자금까지 모두 준비해야 한다. 김도현 씨는 현재 월 120만 원의 국민연금과 퇴직연금을 바탕으로 지출을 점검하고 있으며 박선영 씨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기 위해 차량을 처분하고 대중교통 위주의 생활로 전환했다. 이정호 씨는 주택연금을 선택해 안정성을 확보했듯이 각자의 조건과 가치관에 따라 전략은 다르지만 공통점은 분명하다. 퇴직은 끝이 아니라 재정적 전략의 새로운 출발점이라는 사실이다. 지금의 65세는 과거와 달리 활발히 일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여전히 품고 있다. 일부는 파트타임이나 재능 기부, 사회적 기업 활동을 통해 소득과 보람을 동시에 챙기기도 한다. 결국 돈 걱정 없는 노후란 단순히 금액의 문제가 아니라 안정적인 현금 흐름, 건강 유지, 그리고 삶의 의미를 어떻게 설계하느냐의 문제다. 40년 근속의 결실만 믿기보다 은퇴 후의 시간에도 자신만의 새로운 경제적 정신적 자산을 만들어가는 것이 진정한 안전망이 된다. 은퇴 후의 삶을 길게 바라보면 단순히 재정 계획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사실이 점점 더 분명해진다. 특히 평균 수명이 길어진 오늘날의 65세는 과거와 달리 사회적으로도 여전히 활발히 활동할 수 있는 연령대에 속한다. 하지만 이 시기가 마냥 자유롭고 여유로울 것이라는 기대는 현실 앞에서 여러 갈래로 갈라진다. 우선 퇴직 직후에는 수십 년간 이어온 직장 생활이 멈추면서 생기는 정체성의 공백이 크다. 매일 아침 출근을 하며 얻었던 사회적 소속감과 일정한 생활 리듬이 사라지면 많은 이들이 예상치 못한 허무와 무력감을 느낀다. 이때 생활의 중심을 새롭게 세우지 못하면 정신적 공백이 재정적 공백 못지않게 위험한 변수가 될 수 있다. 재정적으로 안정된 사람조차도 우울증이나 사회적 고립을 호소하는 경우가 적지 않은 이유가 여기에 있다.
돈을 중심으로 한 계획이 중요하지만 그 위에 어떤 생활의 의미를 쌓아 올릴 것인가가 더욱 근본적인 과제다. 그러므로 은퇴 후의 삶을 준비한다는 것은 단순히 연금 수령액과 퇴직금 규모를 계산하는 일을 넘어 자신의 시간을 어떻게 쓰고 어떤 관계를 맺으며 살아갈지에 대한 장기적 비전을 세우는 일과 직결된다. 예를 들어 평생 교직에서 일한 이정호 씨는 은퇴 후에도 후배 교사를 위한 멘토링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지역 아동센터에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봉사를 하며 매주 일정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 그는 이를 통해 과거의 경험과 지식을 사회에 환원하면서도 스스로의 정체성을 이어가고 있다. 이런 활동은 소득과는 별개로 삶의 만족도를 크게 끌어올리며 정신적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건강관리다. 고령화 사회에서는 건강이 곧 재산이라는 말이 단순한 비유가 아니다. 은퇴 후 예상치 못한 질병은 계획했던 재정 구조를 단숨에 무너뜨릴 수 있다. 고혈압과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관리 비용은 물론 갑작스러운 수술이나 장기 요양이 필요할 때의 비용은 사전에 예측하기 어렵다. 장기 요양보험이나 실손 의료보험 같은 제도적 장치를 활용해 대비하는 것은 필수이며 주기적인 운동과 식습관 개선을 통해 스스로 건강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가장 확실한 절약이 된다. 김도현 씨는 은퇴 직후 친구들과 등산 모임을 만들어 매주 산을 오르기 시작했다. 그는 돈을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것이야말로 가장 값비싼 보험이라고 말한다. 또 다른 관점에서 보면 은퇴 이후에도 일정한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일은 재정적 안정과 정신적 만족을 동시에 채워주는 길이 될 수 있다. 과거의 경력을 활용한 컨설팅이나 강의, 프리랜서 활동 또는 소규모 창업은 65세 이후에도 충분히 시도할 만하다. 박선영 씨는 은행에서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지역사회의 금융 상담가로 활동하며 소정의 수입을 올리고 있다. 주 2회 정도의 상담이지만 매달 생활비를 보탤 수 있을 뿐 아니라 자신이 여전히 사회와 연결돼 있다는 자긍심을 준다고 말한다. 이러한 선택은 단순히 경제적 이유를 넘어 노년의 삶에 활력을 주는 중요한 통로가 된다. 또한 재정적 계획은 인플레이션을 고려한 장기 전략을 담아야 한다. 물가는 시간이 지날수록 오르며 은퇴 후의 기간이 길수록 그 압박은 커진다. 따라서 투자와 저축을 병행하며 현금 흐름을 다각화하는 것이 중요하다. 주택연금, 배당주, 공공채, 개인형퇴직연금 IRP 등을 통해 안정적이면서도 물가 상승을 따라잡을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핵심이다. 이정호 씨가 배당주 투자를 통해 월 일정 금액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둔 것은 이런 측면에서 현명한 선택이라 할 수 있다. 은퇴 후 재무관리의 또 다른 관건은 가족관계와 관련된 지출을 어떻게 설정하느냐이다. 자녀의 결혼 자금이나 손주 돌봄 지원, 부모의 병간호와 장례 비용 등은 예상치 못한 시점과 금액으로 찾아오며 단숨에 재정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다. 이런 상황을 위해 별도의 비상 자금을 확보하고 가족 간의 금전적 경계를 분명히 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는 때로는 감정적으로 어려운 대화일 수 있으나 노후의 재정 안정과 가족 관계 모두를 지키는 데 필수적이다. 결국 40년 일한 뒤 맞는 은퇴의 진짜 성공은 단순히 얼마를 모았는지가 아니라 얼마나 오랜 기간 지속 가능한 구조를 갖췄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자신이 어떤 방식으로 삶을 채워 나갈지를 설계했는지에 달려 있다. 지금의 65세는 과거 어느 세대보다 더 긴 시간을 자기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다. 그렇기에 은퇴를 재정의해야 한다. 그것은 더 이상 일의 완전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일과 관계, 새로운 가치의 출발점이다. 돈은 이 여정을 안전하게 뒷받침하는 수단일 뿐 그 자체가 목적이 될 수 없다. 김도현 씨가 퇴직 이후 지출을 정교하게 관리하며 지역 사회 활동을 늘리고, 박선영 씨가 금융 상담으로 지식을 나누며, 이정우 씨가 주택연금과 배당 수익을 통해 안정된 현금 흐름을 유지하는 사례는 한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전한다. 은퇴 후의 삶은 계획된 수입과 지출 위에 지속적인 배움과 사회적 관계, 그리고 의미 있는 활동을 더할 때 비로소 돈 걱정 없는 노후로 완성될 수 있다는 것이다.